위대하심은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은 내 영혼이 찬양하네. 할렐루야! 우리 옆 사람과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오늘 반드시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 말씀을 듣다가 여러분 문제가 해결받습니다. 오늘 말씀을 듣다가 병이 치료됩니다. 말씀을 듣다가 여러분 성령 충만받게 되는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가치 있고 귀한 일이 무슨 일인지 아십니까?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일이 있습니다. 나는 이 귀한 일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일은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모시고 예수를 믿고 구원받는 일입니다. 두 번째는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은 오늘 서울역 광장의 이 광야교회 여러분들처럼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예배를 드린 다음에 여러분은 이 세상에 나가 살 때 하나님의 말씀대로 실천을 하는 일입니다. 그랬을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이 그 하는 모든 일을 보시고 영광을 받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광야교회 형제 자매 여러분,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 부르셨다고 믿으시면 두 손 들고 아멘. 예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십자가를 지었습니다. 머리에 가시관을 쓰시고 양발과 양손에 태못에 찔렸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나음을 입었느니라. 사랑하는 광야의 형제 자매 여러분, 예수님께서 마지막 지상 명령을 하셨습니다.
아멘.
그 말씀이 마태복음 28장 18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내가 하늘의 권세와 땅의 권세를 너희에게 주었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리켜 지키게 하라.
아멘.
벌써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이 말씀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마지막 승천하시기 직전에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마지막 유언의 말씀입니다.
아멘.
한마디로 하면은 따라하시겠습니다. 가서 가서 제자 삼아라.
가서 가서
가서 전도하라는 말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마지막 지상명령은 첫 번째로 모든 민족을 제자 삼으라고 하셨습니다.
아멘.
마태복음 28장 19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제자를 만든 게 아니고 제자를 삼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스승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의 스승입니다.
아멘.
제자는 스승의 말을 잘 듣는 사람이 제자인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의 마지막 지상명령은 첫 번째로 모든 민족을 제자 삼으라고 하셨어요.
아멘.
두 번째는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했습니다.
아멘.
마태복음 20장 28장 20절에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아멘.
무엇을 가르쳐 지킬까요? 32,500가지의 약속의 말씀이 이 성경 속에 들어와 있습니다.
아멘.
이 성경 말씀을 가르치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히브리서 4장 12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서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검과 같아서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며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쏟아지게 된 줄 믿으시면 두 손 들고 아멘.
아멘.
마지막 세 번째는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은 세상 끝날까지, 천국 가는 그날까지 성령께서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하리라.
아멘.
너희와 함께 하리라. 사랑하는 광야교회 형제 자매 여러분, 예수님께서 마지막 지상 명령은 우리 형제 자매들 믿지 않는 영혼들에 가서 복음을 증거하라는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 십자가 선교회 대표 되시는 이재면 우리 대표 우리 목사님께서 잠깐 일어나세요. 우리 목사님. 굉장히 귀한, 세계에서 이런 분이 없습니다. 우리 뜨거운 박수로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이재명 대표 우리 목사님께서 20년 전에 우리 가족세트 전도 우리 평내수목교로 오셨어요. 그래서 거기서 영접기도를 잘 배우셨습니다. 그리고 서울역에 여기 오셔서 우리를 사랑하는 형제자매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전도했어요.
아멘.
그래서 오늘 20년이 지난 이 시간에 이렇게 3,000명, 5,000명씩 모여서 서울역 광장이 꽉 차고 이 자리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귀한 일을 하고 계십니다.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 박수 한번 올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제가 그때 20년 전에, 24년 전에 제가 신학교를 다닐 때였습니다. 제가 군포에서 전철을 타고 저녁에 이곳에 오면은 10시쯤 됐습니다. 그때 여기 연세빌딩과 여기 해원역 그리고 이쪽을 쭉 돌아오면서 요구르트하고 빵을 나눠줬습니다. 그때 빵을 던지고 요구르트를 던지는 형제가 있었습니다. 그 형제를 와서 계속 전도를 했습니다. 그분이 나중에 예수를 믿게 됩니다.
아멘.
그리고 열심히 또 교회를 나오게 됐습니다.
아멘.
그 형제는 별이 17개, 17개. 여러분, 별이 17개가 뭔지 아셔요? 뭔지 아셔요? 별이 17개를 받은 사람이야. 그런데 그분이 예수를 영접했습니다.
아멘.
그리고 신학교를 갔습니다.
아멘.
그리고 목사님이 되셨습니다.
아멘.
지금은 순복음 베델교회 부목사님으로 정말로 하나님께서 쓰는 종으로 하나님께서 높여주셨습니다.
아멘.
이 서울역에서 만났을 때 그분은 여기 지역에 우리 노숙인 여러분들의 대장이었어요. 대장이요. 정말로 그분이 한번 나타났다면은 저 석가래 천장을 지어가는 쥐를 바라보고 이 단도를 꺼내서 탁 던지면 쥐가 딱 꽂혀서 땅에 떨어집니다. 그렇게 유명한 사람이었어. 그런데 그분이 예수를 영접하니까 좋은 전도사 또 아내를 만나게 됐어요. 결혼하게 됐어요.
아멘.
사람이 바꿔지는 거예요.
아멘.
예수 믿으면 사람이 바꿔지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도 이 시간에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늘나라의 시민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